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팔도기계입니다. 오늘은 소형 톱기계 BS-280G 낮은 모델 시운전 동영상입니다. 밑에를 보시면 고무 조절자가 4군데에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높이가 매우 낮습니다. 주로 중량물을 사람이 힘으로 들어 올려서 테이블 위에 얹혀야 할 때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BS-280G 모델은 직각 절단 시 220파이까지, 45도 절단 시 160파이까지 절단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감속기 부분인데 동급의 타 메이커에 비해서 3배 큰 용량의 감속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절단하거나 공회전할 때 소음이 매우 적고 진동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박스는 금속 커버로 되어 있어서 찌그러지거나 깨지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유압 실린더인데 보조 실린더가 장착된 고성능 유압 실린더입니다. 수명이 매우 길고 톱대를 들어 올렸을 시 상하 유격이 없습니다. 그리고 각도 절단 눈금입니다. 현재 직각에 되어 있고 각도 회전은 이 부분을 잡고 이런 식으로 돌리면 됩니다. 현재 45도 스토퍼가 있어서 45도에 돼 있고 다시 원위치 시켜서 스토퍼에 닿으면 다시 직각입니다. 그리고 실제 사용할 땐 클램프를 잠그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톱날 속도는 고속하고 저속이 있는데 일단 저속으로 돌려보면 이 정도 속도입니다. 공회전 시에도 매우 조용합니다. 그리고 이런 데를 만져보면 진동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속도가 고속입니다. 고속 시에도 진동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하강 속도 조절 밸브인데 눈금이 표기가 되어 있어서 사용하거나 작업 지시할 때 매우 편리합니다. 그리고 절단이 다 완료되면 자동으로 멈춥니다. 그럼 다시 손으로 들어 올려야 되는데 들어 올렸을 때 유격이 없습니다. 들어 올린 위치 그대로 멈추게 됩니다. 대부분 소형 밴드소가 이렇게 들어 올리면 다시 20, 30mm 정도 내려오게 되는데 이건 들어 올린 높이에서 바로 멈춥니다. 이번에는 톱날 속도를 고속으로 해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톱날 하강 속도는 현재 7이고 한 5 정도로 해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절단할 때는 5에서 3 이하 속도를 많이 씁니다. 이 정도도 실제 절단할 때는 매우 빨리 절단하는 속도입니다. 그리고 BS-280G는 바이스는 수동이고 내려가면서 절단하는 건 자동이고, 다 절단이 완료되면 톱날하고 절삭유가 멈추게 되고, 그 다음에는 바이스 수동으로 풀러야 하고 톱대 들어 올리는 것도 수동입니다. 이렇게 되면 절단이 완료된 겁니다. 다시 들어 올려보면 들어 올린 위치에서 바로 멈춥니다. 유격이 없어서 다시 내려오지 않습니다. 이상으로 BS-280G 낮은 모델 시운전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